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6장 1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3절 새 번역 성경 말씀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아멘. 돈 한 푼 없이 오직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1만 번 기도 응답 받았다라고 하는 그 책의 주인공이신 조지 뮬러 목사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2,000명의 고아를 먹여 살리고 10,000개의 고아원 설립을 도왔던 그 조지 뮬러 목사님께 어떤 사람이 물었답니다. 아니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능력 있는 삶을 사실 수가 있었나요? 그러자 조지 뮬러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능력이라니요. 제게는 오직 저 자신의 죽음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나는 어느 날 죽었습니다. 조지 뮬러에 대하여서도 죽고 세상이나 친구들의 칭찬에 대해서도 죽고 책망에 대하여서도 저는 죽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서 역사하신 것뿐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으면 존경받으면 마치 내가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자랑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근데 오히려 나는 죽었습니다. 의에 대해서든 책망에 대해서든 사람들의 칭찬에 대해서든 또 어제 말씀과 같이 세상에 대해서도 저는 죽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셨답니다. 예수님에게는 두 가지 제자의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주님의 일을 스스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열심으로 내 능력으로 해나가는 주님의 제자. 또 한 사람의 제자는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도록 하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게 하시는 사람. 그 차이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 유형의 제자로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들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빌립보 교회의 충성스러운 여성 지도자였습니다.
그들은 충성스러운 일꾼이었지만 한편으로는 교회 내 분열과 갈등과 시험을 일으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두 사람에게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에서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보건대 그들은 열심은 굉장히 대단했지만 그들은 하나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있는 것은 무조건 좋은 것만 아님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지요. 로마서 10장 2절에서 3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새번역 성경으로 로마서의 10장 2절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는 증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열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성은 올바른 지식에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힘을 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하고 또 교회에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목회를 하면서도 그렇죠. 사람들에게 좋은 목사님, 능력 있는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라는 말을 듣기 위해서 굉장히 밤낮으로 열심히 하고 수고하고 애를 쓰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보다는 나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나의 열심으로 목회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지만 정작 하나님의 의는 모르고 하나님의 뜻은 모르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모르고 자신의 의만을 내세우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못합니다. 자기의 일은 열심히 해서 자기의 나라, 자기의 왕국, 자기의 힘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펼치기는 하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삶을 살지는 못한다. 이 첫 번째 제자입니다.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이 있죠. 특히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하는 그런 목적을 또 동기를 순수한 마음이긴 하지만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보다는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함정에 빠지기가 쉬운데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의 제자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로마서 15장 17절에서 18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새번역 성경의 말씀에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15장 17절 말씀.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 사람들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나를 시켜서 이루어 놓으신 것 밖에는 아무것도 감히 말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도구로 삼으셔서 주님이 하신 것뿐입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이게 두 번째 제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가 말하고 싶은 것은 오직 예수님께서 자신을 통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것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삶의 주도권이 예수님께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받게 되지요. 죄사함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만 주님의 능력으로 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이후에 내 인생의 주도권도 예수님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고 나 자신의 삶을 내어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도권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납니다. 내가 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정말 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인생의 주도권을 예수를 믿을 때뿐만 아니라 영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영접한 이후에 내 삶의 주도권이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만 드러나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것을 따라가고 전적인 순종을 해나가는 것, 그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이렇게 하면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받게 되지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실 수 있을까요? 가족, 교회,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맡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죽었음을 인정하면 됩니다. 죽음을 인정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기고 완전히 주님께 순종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지를 버리고 주님의 의지로 행하고 나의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감정으로 느끼고 내 지식과 경험을 의존하지 아니하고 매 순간 주님께 묻는 자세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내가 주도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감정, 의지, 선택, 결정, 삶, 모든 인생의 주도권이 예수님께 있습니다라고 온전히 그분께 맡기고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비로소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행하시고 그리고 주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교회에 한 고등학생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고등부에 부모님이 너무 모두 돌아가셔서 고모 밑에서 자랐답니다. 그 고모는 조카들을 키우느라고 결혼도 못하고 온갖 고생을 하면서 조카들을 양육했습니다. 참 좋은 고모이시네요. 학생은 고모가 자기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은 알았지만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고모의 잔소리에 반항심이 생겼습니다. 특히 고모가 교회에 다니는 것을 반대하는 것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만 가면 숨이 막혔고 매일같이 고모와 싸웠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기도할 때면 언제나 그 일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회개의 제목이기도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학생은 교회에서 우리가 죽어야 우리 대신에 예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설교를 듣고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순간 나 대신 예수님이 우리 고모를 만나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예배 마치고 집으로 돌아간 학생은 주일에 현관 문고리를 잡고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저는 고모를 만나 싸우지 않을 자신이 없어요. 나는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 저 대신 주님이 우리 고모를 만나주세요. 내 안에 계신 주님, 우리 고모를 만나주세요. 기도 마치고 문을 여는 순간 얼굴을 잔뜩 찌푸린 고모가 영락없이 잔소리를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를 듣는 학생의 마음이 이상하게 전과 달랐답니다. 이전 같았으면 고모한테 대들면서 반항했을 텐데 그날은 주름진 고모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답니다. 조카들을 돌보아야 한다는 의무감에 십수년을 살아온 한 여인의 초라하고 지친 얼굴이었습니다. 왈칵 눈물이 솟구쳤습니다. 학생은 소리질러대는 고모를 왈칵 끌어안았습니다. 고모, 고모 너무 많이 늙었어. 우리 때문에 너무 많이 늙었어. 고모. 그러면서 막 울었습니다. 고모는 예상치 못한 조카의 행동에 당황했지만 순간 오랫동안 응어리져 있던 고모의 마음이 풀어지는 느낌을 받았고 그날 두 사람은 서로 붙들고 한참을 울었답니다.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치유하시고 해방시켜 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고모는 조카와 함께 교회에 다녀 나아갔고 지금은 충성스러운 교회의 집사가 되어서 주님을 잘 섬기고 계신답니다. 가정에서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고 느끼지 못하는 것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서로 죽지 않고 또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남편 안에 계신 예수님 만나고 아내가 죽으면 남편이 그 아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죠. 부모가 죽으면 자식이 예수님 만나고 자식이 죽으면 그 부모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따지고 보면 이거보다 더 큰 행복은 없지요.
예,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그 때문, 주님 때문에 살지 않고 내 자아가 너무 살고 내 생각이 너무 강하고 또 내 계획과 감정이 너무 강력해서 우리 주님이 드러나시고 나타내시고 역사하실 수 있는 그런 힘과 힘이 없었는지도 또 기회를 드리지 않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자신의 의를 내세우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지 않습니다. 열심은 있어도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은 끊임없이 갈등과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께 온전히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죽은 사람은 주인 되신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진정한 자유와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당신의 삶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혹시 내 열심으로 내 능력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삶 가운데 죽음을 고백하며 승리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내 생각과 내 의견과 내 감정이 아닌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했을 때 어떤 경험을 하신 적이 있고 어떤 승리를 하셨습니까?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의를 드러내지 말고 주님의 의만, 주님만 나타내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수 있도록 나를 완전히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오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찬양입니다. 오늘 찬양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 찬양 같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나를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예수 위해
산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이렇게 보면서 목회를 열심히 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사실 그렇게 알고 살았습니다. 대부분 목회자들이 그렇겠지요. 그래서 열심히 전도하고 또 열심히 심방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설교 준비하고 저의 열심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내 열심히 한 만큼 어떤 결과와 또 내가 계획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속상해 했던 경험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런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내 의를 드러내려고만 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나 때문에 가장 가깝게는 아내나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는 말했지만 결국은 그것이 나의 욕심, 나의 욕망, 나의 자아, 그리고 내 영광, 이런 것만을 드러내려고 했었던 적들이 너무 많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 로마서 10장 2절 3절 말씀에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힘만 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는다. 이 말씀이 너무 크게 마음에 와닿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로마서 15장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주님의 일을 섬기는 것을 자랑스럽게 합니다. 이방 사람들을 복종시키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나를 시켜 이루어 놓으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않겠습니다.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입으로만이 아니라 정말 마음 중심에서도 그런 고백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는지요? 예, 같이 이 시간 기도할 때 두 가지 기도 제목, 하나님 내 삶의 주도권이 주님께 있습니다. 나의 의로 살지 않고 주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런 신앙생활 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드러내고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내가 먼저 주님 앞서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보다는 내 생각을 앞세웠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앞으로 결단합니다. 결심합니다. 내 열심으로 살지 아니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해 주님이 역사하시기 원합니다. 나를 통해 주님이 일하시기 원하십니다. 내 생각보다 내 계획에 앞서지 않고 주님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되어지면 그것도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망해지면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내가 그리스도와
되어지는 것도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주님께 나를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나의 의지로 내 생각으로 주장으로 그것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의 의와 또 우리의 열심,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그리고 주님의 의만 드러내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저희들이 로마서 말씀 나는 죽고 예수는 살고 라는 주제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평안한 저녁 되게 하시고 또 내일 새로운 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육체 연약한 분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삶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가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예비하신 그 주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희들이 또 이렇게 섬김의 삶을 살고자 이렇게 실천을 하고자 애를 쓰고 있는데 그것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의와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만을 나타낼 수 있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께서 항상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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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평안하게 오늘 저녁에 쉬시고 또 내일.